이거 저거 하나랑 저거 두 개. 바셀 첫 끼.
야, 우리 오늘 첫 끼야. 첫 끼도 아니야. 간식 계속 에그타르트 두 개 먹고. 우리 왜 잘 먹고 다니는 것 같은데 못 먹고 다녀? 건너자.
오늘 솔직히 먹을 수가 없었고 아침에. 근데 에그타르트 나 솔직히 거의 2개 반 먹고 토할 뻔했어. 우리 방은 생각보다 넓었지만 당황하는 순간 딱 들어가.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 이렇게 돼서 침대 하나, 어? 야, 화장실 어딨어? 화장실이 없잖아.
화장실은 밖에 아웃사이드.
<laughs> 여기에.
들어가서 락스 냄새 모두 깨끗하게 해놨어.
이렇게 화장실. 야.
미끄러워.
저기다. 아, 저거다. 라로카 빌리지 to 바르셀로나.
아, 맞네.
그러니까 우리 막 송현아 이런 데 가는 거야, 지금? 철을.
아니, 근데 my future가
응. 이게 피 흘리냐고.
피 흘리는 게 아니라 이거 명품이라는 거야.
좋은 말이네. 내 미래. 아니, 왜 우리를 중국인이라고 해가지고.
생겼나봐.
<laughs> 여권도 드렸잖아요. 거의 10분 넘게 시간을 충분히.
아. 그리고 우리 차량 투어야. 안 걸어도. 아, 무조건.
제가 먹어볼게요. 안주다, 안주.
아니고요?
응.
성당, 여기서 성당 외부 설명은 투어 종료된대.
안에는 안 들어가고?
안 들어요, 안 들어가.
아, 진짜? 밑에가 올리브오일을 쫙 깔았거든?
진짜 맛있어.
응.
Arribarem a l'estació de Monistrol de Montserrat, on podreu enllaçar amb el cremallera per pujar a
역시 사람 많은 데를 따라. 우리는 피어서요. <laughs> 여기를 어제 예약했고요.
어 진짜? 아 근데 코가 너무 있어.
아 그래도.
<laughs> 대머리. 어.
뭘 둘이서 못해? 아.
아니야, 거기 말고. 기다려봐.
맨 뒤에서 대박이야. 진짜 좋을 것 같아.
You guys are swimming. I'm hopping out. I'm climbing up there, jumping on the branch.
가보자고?
화장실 가고 싶은데.
진짜? 뭐 안전 그게 장치가 전혀 없네. 이 돌로
미쳤어, 미쳤어.
알로에.
그러니까. 알로에로 우리 피부하면 개 좋아질 텐데. <laughs> 설악산 가다 서울에서 설악산 가면은 터널 딱 지나면 바로 보이는 게 대청봉인데 대청봉 안 가봤는데 대청봉 느낌일까 해보자. 센과치히로의 쓰레기 귀신. 누군지 알지?
쓰레기 그 괴물같이 생긴 그거? 와.
그래서 그거 철사 딱 뺐더니 이게 뭐지 하고 딱 뺐더니 그러고.
응.
저 어머니 여기 서보세요.
아, 피스타치오 있다. 아, 고민되네.
나 이미 먹었어. 바나나 초콜릿 너 뭐였어? 민트랑 월넛?
민트랑 walnut. 이 바르셀로나에서의 모든 게 없어, 아무것도. 바르셀로나 안에서는.
간 데가 없어 사실.
어. 한 게 없어, 지금.
어제 뭐였지?
쇼핑. 어제 쇼핑, 엘그로.
이게?
라고 해서
우와.
אני לא יכולה להסביר על כל פרט שיש כאן, אבל מה שאנחנו רואים פה זה את ה-24 שעות האחרונות בחייו של ישו. זה ממש כאילו מהסעודה.
한국에도 있는 비니투스.
근데 이거 신쌀 안 했다.
아,
짤 것 같아, 갑자기.
먹어봐.
먹어볼게. 괜찮아.
그냥?
맛있어. 좀 짜긴 해.
맛있다. 짜다. 맛있다. 어우, 짜.
뽀뽀쌀.
뭐야. 와, 왜 이렇게 짜? 아니야.
뽀뽀쌀 할까?
이게 뭐야? 대구인가 보다.
오. 나는 서강이국 필라프 생각했다고.
아, 솔직히 서강에서 필라프가 더 맛있을 수도 있다.
뭔 말인지 알지?
개 맛있잖아.
버섯이랑 슈림프 아쉬우니까 먹을까?
그래? 응.
귀엽다 진짜. 강행. 그만.
야. 응. 아, 다리. 그래. 맞아, 이제. 사진에 안 담기니까 이게 뭘 찍을 맛이 안 나네? 최악까지는 아니잖아. 우리 행복했잖아, 그치?
어, 오늘 그냥
생각해. 어이없는 웃음만 나온다고.
어이없게 이쁘긴 해. <laughs> 마지막 날 떠나기 직전에 비로소 열어보는
야, 여기 사진 찍었나 우리가? 나 진짜 후기 지대로 남겼.
우리 화장실.
화장실입니다.
아, 진짜 월등이야.
야, 진짜 마지막 날 하늘 이렇게 이쁘냐? 아무리 생각해도.
겁나 커, 망고. 이렇게 파는 거 너무 좋은 거 같아.
우와, 코코넛도 이렇게 파네.
그지?
어. 와, 맛있겠다.
요시고 서울 온 거 알아?
아니, 왜?
와서 사진 남겼는데 하나같이.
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와, 맛있겠다. Thank you very much. 아. 너네 싫어할 것 같아. 왜냐면 국물에,
나는 아예 안 먹으니까. 맛있어? 아, 진짜 나는 여기 살고 싶어.
진짜. 좋다. 솔직히 규모도 그러고 여기 제일 크긴 큰데.
강원. 근데 분양 시장이 제일 좋았던 거.
거기는 진짜 깔끔했지.
나갈까 일로?
어, 정신 사납진 않잖아.
그리고 훨씬 싸. 분량이.
비교 불가, 비교 불가. 야, 저거 복숭아 하나에 얼마냐, 그럼?
3유로였잖아. 아, 1.5유로.
1.5잖아. 두 개 합쳐서 3이니까 1.5면은 거의 얼마야?
어. 나 아는 애가 여기서 먹으라고 추천해줬는데.
아, 그래?
엄마? 여기.
열었다, 열었다.
La comida venís y pedís más, pero quizás os quedáis bien. Depende de si sois de comer mucho o no. Vale, perfecto.
또 너무 먹고 싶어? Yeah, there.
Do you have the disc?
야, 냄새 개 좋아. 냄새가 개 좋아요?
그니까.
짜버려.
맛있어?
소스 맛있어.
소스 내가 더 뿌려달라 그랬어. 한번 뿌려주는데.
우리 오징어 못 먹었던 거 다 먹는다, 야.
얘는 그래도 간간 안, 그렇게 안 짜다. 아예 안 짜다.
어떡해. 어? 대박. 대박이다. 못 나나?
Vale, mamá, vale, que sí, que vale, que lo que quieras.
Hola.
구성은 피카소가 프라도 미술관을 방문하면서 이미 알고 있던 스페인 전통 방식인 그래서 이 주제는 공식적인 정치 현상과 사회의 자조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아들 워터스피스가 명명한 바에 의하면 달린 모자를 쓴 채 희화화된 이 초상화가 탄생했습니다. 게다가 그림의 색조는 16세기 예술가들이 쓰던 색채를 모방했습니다. 작품은 기본적으로 인간 모습의 왜곡을 비롯해 당시 몇 가지 예술.
그녀의 마지막 발걸음. <laughs> 벌써 들어갈 생각에 설레는 그녀. <laughs> 아쉬움에 떨어지지 않는 무거운 발걸음.
스치듯 지나간다.
I've been cooped up in this Mini Cooper, singing to myself, going through drive through after drive through. Looking for some help, I miss my family and my girl and my friends there by my side. If you feel the beat and you're feeling me, then come on, let's ride. We need a bigger bus to get our friends on. More windows and more aisles. Party in the front, party in the back. We'll go swaying side to side.